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안녕하세요. 다 함께 차차차 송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저희 수원 매장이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기아 올뉴 카니발 되겠습니다. 이 차량 말이 필요 없는 차량이죠. 두말하면 입 아픈 차량. 이 차량 제가 패밀리카로 운행 중이고 있는 차량이죠. 현재 우리나라 대표 패밀리카 미니밴 차량이죠. 출력이면 출력, 디자인이면 디자인, 편의성이면 편의성, 모든 걸 갖춘 패밀리카입니다. 특히 슬라이딩 도어가 정말 편하죠. 그럼 전국 최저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9인승 디젤 노블레스, 노블레스면 풀옵션 등급 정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890만원이죠. 890만원. 14년 최초 등록에 19만 5천 킬로. 제가 20만 킬로 넘는 차량 잘 가져오지 않지만 주행거리 상관없이 그 가격대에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 골라주라고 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게 20만 킬로 가까운 차량들도 한 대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격적 메리트가 크죠. 그리고 20만 킬로가 넘는 차 한 대씩 가져오는데 넘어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으면 제가 가져오지 않습니다. 20만 킬로 넘어도 그래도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는 차량 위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인색이죠. 빨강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와인색에 가깝죠. 이 색상도 굉장히 매력있는 색상입니다. 그 노블레스에만 들어가는, 2상급에만 들어가는 크롬 휠이죠. 크롬 휠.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에서 본 모습, 파워트렁크 들어가 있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220V, 그리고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열선, USB 포트, 220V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핸들, 뒷자리, 그 카니발의 장점이죠. 뒷자리 독립 시트가 굉장한 장점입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죠. 그럼 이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컨디션 굉장히 좋지만 가성비까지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1129만원입니다. 1129만원. 1인 신조죠. 14년 최초 등록에 17만 1000km. 회색 차량입니다. 쥐색이라고도 하죠. 관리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색상입니다. 시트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뒷자리도 굉장히 깔끔하죠. 전방 센터페시아 정말 관리 병적으로 잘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차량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 컨디션 연식과 키로수가 있는데도 이 정도 컨디션이면 정말 거의 신차급이라는 표현이 말도 안 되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이 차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내관 정말 깨끗합니다. 조수석에는 열선만 들어가 있죠. 프레스티지 옵션이기 때문에. 휠, 엔진룸, auto sliding door, auto sliding door, 뒷자리 컵 holder 도어, 뒷자리. 이 카니발의 가장 큰 장점이죠. 좌석 배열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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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인데 그 뒤에 3열이 이렇게 안쪽으로 매립이 되기 때문에 이 공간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죠. 그 투리스모 같은 경우는 의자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이 카니발의 장점이죠. 완전 매립. 완전 매립이고 9인승 같은 차량은 또 이제 그 고속도로 할 때 버스 전용 차로를 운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 9인승 같은 경우는 제가 3인 자녀인데 3인 자녀가 있을 때는, 3인 자녀 이상일 때는 무조건 9인승 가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독립 좌석에 한 명씩 앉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 제일 뒷자리나 7인승 이런 그 3인 좌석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어른이 앉기에는 살짝 불편하고 독립 시트에 비해서 많이 불편한 감이 있기 때문에 독립 시트에 앉으시려면 3인 가족, 3인, 5인 가족 이상부터는 9인승 선택하는 거 추천합니다. 4인은 7인승 추천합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죠. 굉장히 컨디션 좋은 차량이죠. 이 차량 강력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1420만원 완전 무사고죠. 1인 신조 차량 15만, 아니 죄송합니다. 15년 최초 등록 11만 8천, 검정색 차량이죠. 검정색 차량. 이 차량도 시트 관리 굉장히 잘 돼 있죠. 시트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죠. 차량이 높다 보니까 그 승하차 시에 이쪽 끝부분이 많이 쓸려서 해지거나 그 까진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도 그런 증상 전혀 없이 정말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독립 시트 정말 편하죠. 카니발의 장점이 이 독립 시트입니다.
전방 center fascia, 핸들, 계기판, 휠, 크롬 휠이죠. 프레스티지는 크롬 휠이 아닌데, 원래 아닌데 크롬 휠이 들어가 있네요. Auto sliding door, 가장 장점인 3열, 4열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미끄럼 방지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프레스티지인데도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네요. 원래 프레스티지는 조수석까지 통풍이 잘 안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인데도 조수석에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없죠. 죄송합니다. 프레스티지도 통풍 들어가 있죠. 원래. 제가 착각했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럭셔리 모델이 안 들어가 있죠. 프레지던트 7인승 리무진이죠. 이 차량 7인승 리무진이에요. 리무진 옵션이에요. 1650만원, 17년 최초 등록에 14만 1000km 검정색 차량이죠. 4인 가족은 저 같으면 이 7인승 차량 굉장히 강력 추천합니다. 이 뒤에 이 지금 레일을 뒤로 쭉 밀었을 때 이 발판이, 다리 발판이 쭉 올라오고 하면 누워서 갈 수 있는 이 공간감이 엄청 편하죠. 완전 침대 느낌이죠. 가장 장점입니다. 4인 가족이면 저는 7인승 강력 추천합니다. 사실 고속도로 올렸을 때 버스 전용차로 탈 일이 거의 많이 없습니다. 7인승 강력 추천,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엔진룸, around view, 후측방 경보 220V 미끄럼 방지, 그리고 메모리 시트, 뒷공간 이렇게 뒤에 3열이 이렇게 매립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매립을 하고 이 공간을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한다면 굉장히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죠. 이 공간에 텐트라든지 캠핑 장비, 낚시 장비 엄청 많이 실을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2열을 뒤로 끝까지 당긴 모습이죠. 레일이 안 남아있죠. 그런데도 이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도 이렇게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4인 가족이 이렇게 사용하기에는 정말 편리한 차량 되겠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컵홀더, auto sliding door, 하이패스 룸미러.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없죠. 7인승 리무진 옵션에 굉장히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 9인승 노블레스 1750만원. 가솔린 차량은 디젤 차량 별로 선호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들 운행하시죠. 17년 최초 등록에 10만 4천 킬로, 연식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죠. 올뉴 카니발 중에서는. 외관 굉장히 깔끔하죠. 보시다시피 시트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핸들, 계기판, 휠 크롬 휠이죠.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Around view power 트렁크 들어가 있는 옵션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auto sliding door, 2열 컵 holder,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220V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관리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도 정말 깔끔하게 전 차주분께서 정말 깨끗하게 운행하셨던 차량입니다. 블랙 색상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이 차량 단순 도어 교환 하나 있습니다. 도어 단순 외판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죠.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찍힌 거 없죠. 굉장히 컨디션 좋은 차량, 무사고 차량 1750만원, 연식이 높아요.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하이 리무진이죠. 제가 정말 하이 리무진을 살 걸 했다라고 생각하는 하이 리무진입니다. 하이 리무진 정말 좋죠. 디젤 9인승 노블레스예요. 미미 교환했죠. 이게 리무진, 올뉴 리무진의 고질병이 공명음인데 이 엔진 미미를 교환했을 때는 그런 공명음을 많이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지금 10만이 안 됐는데도 미미를 교환했다는 거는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셨다. 이제 10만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정비를 많이들 하시는데 되기 전부터 교환했다는 거는 굉장히 차량 관리에 신경 썼다는 겁니다. 16년 최초 등록에 78,000km, 주행거리 굉장히 짧죠. 하이리무진 차량. 저는 자녀들이 있다 보니까 장거리 이동할 때 아이들이 뒤에 휴대폰을 보는데 휴대폰 대신에 뒷자리에서 차량에 달린 이 모니터를 보면 훨씬 좋겠다. 그리고 부모가 다른 어른이 채널 선정을 해줄 수 있고 조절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니터 있는 거 굉장히 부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드등도 있고 이런 공간감 굉장히 편리하죠. 이 하이 리무진의 장점이죠. 휴대폰으로 바로 앞에 두고 보는 것보다는 이 모니터로 멀리서 보는 게 시력 보호에도 도움이 되겠죠.
자녀가 있으시다 하면은 하이리무진 강력 추천합니다. 7인승도 있으니까 7인승도 강력 추천합니다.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냉온 컵홀더 들어가 있죠. 하이리무진만의 옵션이죠. 특 옵션. 보시다시피 시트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장점이죠. 이 부분. 핸들 리모컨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220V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열선, 그리고 USB 포트, 그리고 220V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전방 공조기 및 내비게이션, 핸들, 그리고 뒷자리 2열 굉장히 장점인 차량이죠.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굉장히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마지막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하이리무진 9인승 노블레스죠. 2520만원이에요. 이 차량도 소모품 300만원어치 교환해 놓은 차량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차량이 10만 넘어가면 그때부터 그 소모품, 각종 소모품을 교환 주기가 되는데 10만이 되기도 전부터 5만부터 소모품 다 교환했다라고 하신다면 정말 차량을 병적으로 정말 애지중지 소중하게 관리하셨다, 이런 차량 구매하시면 바로 기름만 넣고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 지금 하이리무진 차량 정말 지금 올뉴 카니발에서는 저는 하이리무진 강력 추천합니다. 신형 카니발 말고 올뉴 카니발을 보신다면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있는 하이리무진입니다. 하이리무진 차량을 보고 계신다면 올뉴 더 뉴보다 올뉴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죠. 지금 이렇게 5만 킬로밖에 안 된 차량들, 신형으로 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신 분들은 무조건 하이리무진 추천합니다. 지금 딱 포지션이 딱 구매하기 좋은 포지션이에요. 더 뉴는 중간에 낑겨가지고 연식도 높고 가격도 높게 형성됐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는데, 지금 이게 가격적 메리트가 있는 올뉴 카니발의 하이리무진을 강력 추천합니다. 옵션 많이 들어가 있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모니터, 무드등, 뒷자리 열선, 유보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량 이탈 방지, 220V 미끄럼 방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말씀해 주시면 저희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매입하고 있고 비대면 거래도 활발히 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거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직하고 투명하게 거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종료하겠습니다.